물 좀 떠오고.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수비도 바스티온, 공격도 바스티온. 근데 이 맵 바스티온 받기가 좀 거시기 한데.
이곳에서 복무하는 것이 꿈이었습니다.
이게 스킨 애들 보면 되게 부러워. 난 스킨 초벌 안 나오는. 하긴 나 윈스턴 먼저 뽑았구나.
잠깐 나 좀 나갈게. 잠깐만.
적의 공격까지 30초.
얘 어디 갔어?
딴따단. 설마 여기 있을 거란 생각은 못하겠지. 근데 너무 노출돼 있잖아.
어, 너무 노출돼 있다.
4, 3, 2, 1.
생각지도 못한 데긴 한데 너무 노출돼 있어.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우선 문 열리면 가만히 있어야지. 안 보이게.
위도우 있나 보네.
파라가 어그로 다 끈다. 야, 나와.
아하, 오른쪽에 돌아올 것 같다.
그냥 오른쪽 저기 됐어.
너 아까 그 자리 거기 있지? 아, 안 돼.
왼쪽에 겐지.
너, 아.
맞으면 되죠. 아!
아니, 아, 죽었냐?
한 발 늦었어. 듣는 거 피했는데 표창 다 맞았어. <laughs>
아, 소리 안 들리니까 너무, 아, 뭐가, 주변에 뭐가 있는지도 모르겠다. 으이씨.
그 정도 안 들려?
아예 안 들려, 지금. 오버워치 소리가.
볼륨 한번 만져봤어?
아, 아, 맥크리, 아이씨.
오버워치 볼륨? 벌써 저?
건물 안에 맥크리, 오른쪽.
어디다 박아야 잘 박았다고 소문이 날려나. 어머머머머. 또 너,
솔저 어디?
오른쪽이. 아, 이 유탄 아!
야, 뒤에 저기, 겐지 간다. 아, 뭐하냐?
나. 맥크리한테 붙어있는 메르시가. 순서대로 가도 그러는데. 다른 건 좀 해볼까?
아, 안 돼! 낙사당, 안 돼!
리퍼 해봅시다.
아, 진짜 메이 장인이 되고 싶다.
메이 장인이면 사이코패스야.
그렇지.
정신질환자 아니야, 그거?
그러니까 하고 싶은 거지. <laughs> 존재.
역시. 너의 보라색은 그냥 보라색이 아니야. 진짜 보라색만 나.
아! 오른쪽에 위도, 아? 저 위도가 아니야? 맥크리한테 뒤진 거야.
어머, 미친. 돼질 뻔했네. 갑자기 풀리자마자 공중에 깜짝이야. 어머! 아유,
뭐야, 우리 편 겐지 뭐해?
약간 좋아지네.
잡았냐, 겐지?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안 되겠다. 바스티온 해야겠다. 이 정도 밀렸으면 바스티온 잡을 자리가 좀 나와.
빵! 의외에 두 킬 있네.
응. 그거였냐? 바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바퀴. 아, 저 맥크리 진짜 오늘 나랑 뭐 하자는 건가, 진짜.
어머, 어머, 어머.
돈이, 돈이, 돈이.
아, 위도가 위에 있구나.
아, 뭐야. 왜 우리 편 아무도 없니? 아무도 없었어. 아.
아, 저 끝에 쐈어?
얘네 되게 잘 산 게. 너 2층으로 올라갈 수 있겠어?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올라가고. 메르시부터. 어머, 꺼져요.
아이고,
맥크리 잡느라고 위도우를 생각도 안 했어. 옆에서 한 대 맞았는데, 잡던 거 먼저 잡아야지. 아, 위도한테 죽은 게 아니잖아.
너 위도우한테 죽은 거 아니야?
위도한테 한 번 맞았는데, 보니까 밑에서 솔저가 잡았어.
응. 아, 뭐야. 아이씨. 아, 소리 안 들리니까 미칠 것 같아. 맞아도 맞는 줄도 몰라.
메르시가 날 보고 있는 걸 보고 알았네. 아.
솔저 76. 또 오지마. 아유, 반응 너무 늦게 했어. 세대만 좀 죽인 것 같아, 세대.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볼까요? 가는 게 너무 세월이다.
아! 아, 궁 하나 날렸어. 짜증.
왜? 그리고 여기 봐요.
아, 진짜 소리 안 들리니까 미치겠네.
동시 처치.
어? 난 관련, 아쌍.
뭐라 이 똥파리야.
리퍼 잡았어.
영웅이여.
바스티온? 어, 야, 위도우가 바스티온으로 바꿨어.
위도우가?
어. 미친 듯? 왜 잘하던 걸. 뭐, 우리 편 입장에선 감사.
더 잘할 수 있으신가 보. 백증 밀리는데 뭐.
아.
뜨면 가는 거야 집에.
겐지 조심해. 아, 이거 소리 진짜, 아, 환장하겠네. 돌아가시겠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오버워치 껐다 켜볼까?
예. 죽기 전에 죽이면 되네. 석양!
어, 석양.
이 머리통도 친다!
아이, 씨발, 위도우. 아, 솔저구나, 저거. 뭐지? 씨, 저, 메르시 왜 죽었지? 빵! 아쌍. 두 마리 잡음.
진짜.
도전 개시.
남은 시간 60초.
아, 쳐 맞아도 맞는 줄 모르는. 미치겠네, 저 리퍼.
로봇 걸어다니는 소리가 나네.
왼쪽에, 니 왼쪽에.
꺼져요.
남은 시간 30초.
뻥이다! 안 돼! 좀 다른 쪽으로 갈 걸 조심을 하고 있는 쪽으로 들었어. 10초 남았네.
남은 시간 10초.
거의 다 됐습니다. 버티면 우리가 승리합니다. 화물을 막으십시오. 영웅이여.
와우. 추가 시간에 겐지는 죽고, 바스티온도 죽고,
과연? 나 도착하기 전에 끝나겠다. 왜 추가 시간 저기 왜 안 줄어들어?
3피.
끝났냐? 끝났군.
너요 리퍼. 넌 게임이 끝나도 죽어. 3연승?
최고의 플레이.
어이.
나 먼저 나간다.
겐지 잘하면 부러워.
아, 우리 겐지였구나.
난 정신없어서 못 봤어.
나도. 어떻게 근딜을 하지? 난 그게 너무 신기해. 올. 너한테 한번 해주지.
하지만 손은 힐러한테 들어줘야 된다는 것. 고생한 힐러를 위해.
나 오버워치 한번 껐다 켜볼게.
응.